청년 창업파크 스파크 사업이 마침내 첫 삽을 떴습니다. 지난 이 년 동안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서원대가 청년 창업 생태계 구축을 위해 머리를 맞댄 결과입니다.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스파크 조성을 위해 이십억 원을 후원하고 서원대는 부지와 사업 지원, 건축비를 분담합니다. 이 사업은 수도권에 집중된 창업 인프라를 극복하고 지역 청년의 창업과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한 것입니다.
지역에 있는 청년들이 일자리 문제로 지역을 떠나가고 있는 그 서글픈 현실에서 과연 그 사회적 공헌을 청년이 중심이 돼서 청년 창업을 지원할 수 없을까?
서원대는 창업교육과 투자 마케팅, 기술 지원을 위한 스파크 사업단을 이 년 전 발족하고 지원을 위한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.
소상공인 창업서부터 기술 창업까지의 어떤 어, 전 분야를 아우르고 어, 또한 어, 예비 창업부터 도약까지의 이 창업의 이 생태계를 어, 좀 완성하고자.
청년 창업파크는 내년 팔월 준공을 목표로 지상 사 층, 건축 면적 천이백이십일 제곱미터 규모로 건립됩니다. 여기에는 연구실과 공유 오피스텔, 창업기업 입주 공간이 마련됩니다. 기업과 대학이 손을 맞잡고 청년 스타트업 육성을 위한 원스톱 시스템을 갖추기는 이번이 도내에서 처음으로 청년 창업의 마중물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CJB 최현석입니다.